된 또 김일복 그 회장님한테 제가 정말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또 어, 한편으로는 또 제가 또 아, 잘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에서 한 이 년 동안은 잘 할 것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맨 처음에 그 회장직을 수락하면서 참 그 많은 포부와 또 많은 또 했는데 그게 또 제 생각대로 잘 이루어지기가 잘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 년 동안 그 회장을 하면서 그 느꼈던 부분들을 잘 또 말씀드려가지고 또 이 년 동안 우리 그 동기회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좀 더 더 번창할 수 있도록 차기 집정부한테 이 큰 짐을 제가 이렇게 넘겨드려가지고 굉장히 좀 미안하게 생각하지만은 또 우리 또 최영 총무가 그 사 년 동안 그 우리 육기를 위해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육기는 이제 나이도 이제 한 육십을 이제 바라보는 그런 나이입니다. 그래서 우리 나이 되면은 이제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. 돈보다도 건강이고 또 권력보다도 건강이고 또 뭐, 뭐든지 건강해야 우리 동기에도 또 쭉쭉 나오고 또 그 동기에 또 그 발전을 위해서 뭐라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런 뭐 좀 중요한 나이입니다. 또 우리 육기 골프, 우리 동기에도 골프 또 모임이 있습니다. 또 지금 제가 또 육기 골프 초대 회장을 하다가 또 박만희 친구가 또 이제 이 대 그 회장을 하고 또 삼 대 회장도 우리 박정필 동기가 또 초, 그, 그 삼 대 회장을 합니다. 또 총무로 또 이제 윤보열 그 동기가 그 총무를 맡아가지고 우리 육기 골프회가 어, 활성화 좀 되면은 오늘 우리 보면은 드라마라도 우리 골프에서 많이 또 참석했습니다. 우리 또 골프회가 또 좀 활성화 될 수 있도록 우리 또 온 동기회에서도 많, 많은 또 지원도 좀 해주시길 또 바라고, 제가 그 한 사 년 동안 고생했던 우리 그 최기현 총, 그 총무한테 그 별거 아니지만은 제가 좀 그 선물을 좀 준비 그 좀 했습니다.
우리 총무님 복 많이 받아요.
예, 참 감사합니다.
회장님이 권유를 많이 하더라고요. 하라. 나는 안 한다 했는데 지금 이렇게 왔는데 그러나 뭐 어떡합니까? 지금 뭐 여러분 할
사람 많지 마.
없고 하니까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보고 나중에 나중에 우리 제 혼자만 아니라 제 혼자 회장이 아니라 전부 다 회장이라 생각하시고,
왜 칼 뽑았으면 매면 무시라도 해야 된다.
어, 좋은 말씀드리면 돌아, 돌아가지.
그리고 또 뭐 모임도 같이 이래 다 모여야 동기가 발전이 되고 하는데, 동기가 모임이 없으면은 제 혼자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 우리 총무님 저 최병철 저 동기도 저 대구에서 그래도 좀 많이 좀 아니까 좀 도와주시고 그래 하면 저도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만 무리했어.
이래 잘 지냈으면 좋겠다.
네, 우리 강북 육기보다는 오 년 내내 강북 육기가 더욱더 발전을 좀 됐으면 합니다. 우리 강연을 위하여!
예! 아유, 위하여.
조심, 조심.
어, 좋아. 시원하다.
술 잘 먹지만 목소리 세네. 출세했어?
예, 그런, 그런 애련한 사연이 많은 관계로 여러분 골프 채 잡은 동기님들은 좀 모여서 우리 또 육기 동기회 하는데 협조도 하고 뭐하고 합쳐서 또 우리 체육대회 나가면 우리 육기 동문이 최고 많은 인원으로 선후배 기수들보다 앞질러 갈 수 있도록 많은 무궁한 발전을 기하겠습니다. 육기 파이팅!
가자!
좋아 좋아.
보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
앞으로 전부 다 하는 일 다 좀 잘 되시면 좋겠습니다. 건배.
오색 삼박.
건배.
어.
오색 삼빵 안 하고 곰장어 화이팅!
어.
네.
하이 하이 하이.
장사.
모두 사람은 머리로 생각하고 귀로 듣고 입으로 지키고 코로 숨쉬고 다 하는데 이거 없으면 갑니다. 우리 육기는 가슴으로 살아갑시다.
오케이.
가슴!
가자.
예! 가슴! 하이 하이 하이!
명언이다.